강원 남부권 숙원 사업인 영월 삼척 고속도로 건설이 확정되면서 지역사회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. 고속도로를 드나드는 나들목이 어디에 생길지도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조연주 기자입니다.
동서고속도로 영월 삼척 구간은 영월군에서 삼척시까지 칠십 점 삼 킬로미터를 왕복 사 차선으로 연결합니다. 이천삼십오 년 준공을 목표로 오조 육천백육십칠억 원이 투입될 전망입니다. 고속도로가 개통되면 소멸 위기에 처한 폐광지역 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다만 모두가 기대하는 고속도로 나들목이 각각 어디에 생길지는 아직 불분명합니다.
나들목이 생김으로써 사람들이 여기를 경유할 수 있는 어, 그런 것들이 더 많은 분들이 이쪽을 더 해, 저, 회유해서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고속도로 나들목 위치에 따라 시군별 이해관계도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. 강원도에 따르면 고속도로 건설 초안에는 남영월 아이씨와 사북 아이씨, 태백 아이씨, 미로 아이씨 등 나들목 네 개를 설치하는 방안이 포함됐습니다. 하지만 실제 노선과 나들목 위치는 실시설계 용역이 끝나는 이천이십팔 년쯤 최종 확정될 전망입니다. 진행 과정에서 나들목이 추가로 설치되거나 빠지는 등 변동될 가능성이 있어 지역 주민들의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고 있습니다.
통과가 됐지만 그 실제적인 어떤 그 효과가 발휘되기 위해서는 단순히 직선화가 아닌 그 폐광 지역의 중심인 태백 지역을 경유해서 최대한 그 선형이.
고속도로 나들목 개설이 지역 주민들의 최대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는 가운데 세부 노선이 어떻게 결정될지 벌써부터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조연주입니다.